안녕하세요. 골든투자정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린 대로 보조지표를 통한 놀라운 투자 방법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보조지표는 엔벨로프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실제적으로 적용시켜서 사용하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실천하시고 자기 것으로 만드십시오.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실 겁니다. 실제로 큰 손들이나 기관 투자가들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엔벨로프를 이론적으로 단순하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노하우로 바꾸어서 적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같은 차트 그림이라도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엔벨로프 투자 방법은 제가 다년간의 투자 경험으로 놀라운 확률을 경험하였기에 자신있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투자나 중장기 투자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큰 시세 흐름에서 중장기로 바라보고 적용하는 것이 수익률도 높고 안정성이 높으며 몸과 마음에는 이롭습니다만 단기 투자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어서 개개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 확률은 칠십 퍼센트가량 됩니다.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개개인의 역량과 경험에 따라 차이 나므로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엔벨로프는 단순한 투자 방법입니다. 다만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복잡하게 바꾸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단순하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모바일이나 컴퓨터 에이치티에스 모두 적용 가능하며 환경 설정에서 보조지표를 선택하여 엔벨로프를 적용시켜 보시면은 세 가지의 선이 나옵니다. 상단선, 중심선, 하단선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간과 상하단 밴드폭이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본인에게 맞게 설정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엔벨로프의 환경 설정을 보면 이십, 십 정도로 세팅되어져 있을 겁니다. 이 부분에서 앞에 이십은 이십 일 동안의 흐름을 나타낸다는 것이고 뒤에 십은 상단선과 하단선의 십 퍼센트 밴드폭을 나타낸다는 의미입니다. 왜 종목마다 밴드폭이 다르게 보이느냐 하면 기본적으로 엔벨로프의 선들의 상하단의 폭이 넓다는 것은 주가의 흐름이 기존까지 크게 등락을 나타냈다는 의미이고 이런 종목이 좋습니다. 반대로 상하단 폭이 작아 보이는 것은 기존까지의 주가 흐름이 미미하고 변동성이 별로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같은 수치를 대입시켰는데도 종목마다 엔벨로프가 보이는 선들의 폭이 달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좁은 밴드권의 종목은 피하시고 밴드권이 기본적으로 널찍한 종목을 선택하시는 게 매매 확률이 높습니다.
엔벨로프의 중심선을 보시면 이 선이 이동평균선의 이십일 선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중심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주가가 상단선에 닿으면 매도, 하단선에 닿으면 매수입니다. 중심선은 그 과정의 중간폭을 의미합니다. 또한 상단선과 하단선을 주가가 터치하거나 넘어설 때의 조건은 앞서 말씀드린 밴드폭의 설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본인의 해석에 맞게 밴드폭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상하단의 밴드폭을 십 퍼센트로 적용시켰는데 주가가 밴드폭 상단에 닿았다면 이것을 다시 밴드폭을 십오 퍼센트로 바꾸어서 보면 상단 밴드에 닿지 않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어느 정도의 밴드폭에 닿았을 때 매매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주가가 꾸준히 상승할 때 이 밴드권에서 움직이며 중심선을 터치하거나 깨지 않고 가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상승 방향에서 눌림목 매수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중심선에서 상단선을 터치하거나 넘어서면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죠. 반대로 주가가 꾸준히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하단선을 치면서 반등할 때 항시 중심선을 맞고 떨어지거나 살짝 중심선을 벗어나는 척을 하면서 다시 하단선을 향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단선을 치거나 이탈 시 매수하고 중심선에서 파는 것이 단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이 과정은 분봉과 일봉, 주봉, 월봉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해당 차트의 적용에 따라서 단타도 되고 수익 매매, 중장기 투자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일봉, 주봉, 월봉상에서 나타나는 엔벨로프의 움직임은 달라지기 때문에 분석을 해보시고 다르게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봉과 월봉으로 넘어가지면서 엔벨로프의 밴드폭은 작아지게 됩니다. 그 외에 코스피나 코스닥에 적용시키면 일반 종목과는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코스피나 코스닥을 적용시켜보려면 밴드폭을 십 퍼센트로 바꾸시면 거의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또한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밴드폭 기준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리해서 예를 들어보면 기본적으로 지수 밴드의 밴드폭 설정은 십 퍼센트, 대형주의 밴드폭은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중소형주 급등주 밴드폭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적용시키면 일봉, 주봉, 월봉으로 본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전부 다 대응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다가 본인 스타일에 맞게 조절해서 관리해 나가십시오. 그래서 주식이 하락 흐름의 과정에서 매수할 때는 일봉상에서 주가가 급락해서 엔벨로프 하단에 근접하거나 터치되거나 하단선을 넘어가는 종목을 매수하고 중단선까지 반등할 때 파는 게 가장 빠르고 안전한 매매이고 보수적인 매매입니다.
또한 박스권이나 상승 흐름에서의 주가가 엔벨로프 하단을 때릴 때는 보수적이라면 중단까지 보면 되지만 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부분에서는 중단을 뚫고 상단까지 올라설 때 매도하는 게 수익률이 높습니다. 이 방법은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단기 투자가 됩니다. 이것을 월봉상의 엔벨로프를 보고하면 장기 투자가 되는 것이고 주봉으로 보고하면 중장기 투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주가의 큰 흐름이 하락 추세인 종목은 하단선 매수하여 중단선 매도, 주가의 큰 흐름이 박스권인 종목은 하단선에 매수하여 중단 혹은 상단선 매도, 주가의 큰 흐름이 상승 추세인 종목은 주가가 하단선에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중단선에서 지지할 때 매수하여 상단선 터치 혹은 상단선 넘어서면 매도하는 걸 기본 원칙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엔벨로프의 위치와 각도 흐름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경험과 실전을 통해야 몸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중급 이상의 영역이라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낮아지게 됩니다만 수익률은 단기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나게 됩니다. 이론적으로 주가가 엔벨로프의 상단을 치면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만 보시면 상단선을 넘어서도 빠지지 않고 그 상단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미친놈처럼 올라가는 주식들이 꽤 많습니다. 이것을 미치갱이 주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미치갱이가 됐다고 판단되어서 추가 상승이나 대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역으로 파는 구간이 아니라 매수하는 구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엔벨로프 상단선을 뚫고 올라간 주식이 앞서 설명한 중단선이 아닌 상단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는 부분에서 오히려 매수가 유효해집니다. 이런 경우 빠르게 이 차 미치갱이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빠르게 고수익이 가능합니다. 이 두 번째 반등에서 먹고 나오는 겁니다. 반대로 주가가 엔벨로프의 하단선을 치면 매수하는 게 맞는 것이지만 이게 경험이 쌓이고 노하우가 생기면 하단을 친다고 바로 매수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에는 반대로 한 번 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아주 진을 빼고 엔벨로프 하단을 때리는 경우도 나타나기 때문에 그 흐름을 보기 위해서 매수하지 않고 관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에는 상승 미치갱이가 아니라 하락 미치갱이가 되지만 반대로 두세 번 엔벨로프 하단을 치는 종목들은 그 마지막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오기에 빠르게 단기 수익이 가능하며 이 흐름이 주봉과 월봉에서도 나타나면 장기 투자의 맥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포인트를 잡는 것이 어려워 보일 수 있으나 하시다 보면 저절로 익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치와 시간이 중요할 것입니다.
엔벨로프 하나 가지고도 다양한 해석으로 여러 방면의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정통해도 밥 먹고 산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좀 더 설명하면 복잡해질 수 있고 글로 설명하는 게 한계가 있고 시간도 늘어지기에 기본적인 부분만 짧고 굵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분봉에서도 같은 방법을 적용시키고 하루만 매매하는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만 이건 일반 분들이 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더 낮아지게 되어서 스킬이 어느 정도 붙으시면 알려드리지 않아도 같은 개념이란 걸 아실 겁니다. 다만 좀 더 도박성이 돼버리다 보니 이번 설명에는 배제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칠십 퍼센트 확률이지만 매수하는 부분에서 삼십 퍼센트 확률로 틀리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위에 설명드린 미치갱이 주가가 발생되는 부분에서 상식과 이론이 깨지게 되는 경우입니다. 엔벨로프는 경험과 노하우가 쌓이면 더욱 막강해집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면 엔벨로프 부분과 실적과 재료가치, 글로벌 시황 등을 엮어서 투자를 판단하게 되고 확률 또한 높여가는 부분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엔벨로프를 코스피나 코스닥에 먼저 접목시켜서 지수의 반등권이나 상승권을 먼저 점쳐보고 괜찮다 싶을 정도의 시점에 투자하게 되면 좀 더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골든 투자정보는 재능기부를 통해 성공과 돈이 되는 투자 노하우를 공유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일체의 사심이나 투자 권유, 유료 방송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 앞으로도 시간 되는 대로 틈틈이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많은 응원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